낙지가 원기 회복에 좋은 보양식인 거 다들 알고 계시지요?
오늘 착한 낙지의 매콤함에 한번 제대로 빠져보려고 합니다.
화끈하고 매콤한 불맛 소스와 탱탱한 낙지와의 완벽한 조화. 매운맛으로 어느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부드러운 낙지의 참맛. 착한 낙지는 칠백여 대를 수용할 수 있는 넓은 주차장과 최대 팔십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컨벤션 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
착한 낙지 맛있어요. 많이 오세요.
착한 낙지 화이팅!